그동안은 힘들었지만 신에서 도와준댄다. 더 뭔 말이 필요하나. 할 말이 없다. 할머니 남자 박씨고요. 83년생이면은 43세 4월 1일생이랍니다. 43세 4월 1일생. 할머니 할아버지 다 이 사람 뭐 하시는 분인지 다 일러로 주셔요. 이 사람 가수래.
가수예요.
예.
네.
우리 할머니 가수래.
가수예요.
노래한대요. 응. 가수래. 근데 뭐 좀 답답한 게 있나 봐요. 아닌가? 가수인데요. 춤도 추네요.
네.
혼자 추는 게 아닌데. 옆에 뒤에 사람도 있는데. 맞아요, 맞아요. 빨빨 대답하셔야죠.
멤버는 아니에요.
그러니까,
네.
멤버는 아니라고. 뒤에 춤추는 사람이 있다고.
네, 네, 네.
혼자 노래한다고.
네.
맞아요.
네.
응. 그러니까 그룹으로 해서 춤추는 게 아니고 뒤에 사람이 있다고 그랬잖아.
네, 네, 네.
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러니까 뒤에 사람.
백댄서 말씀하시는 거예요.
우리 할머니는 몰라. 그냥 뒤에 사람이래. 뒤에 사람 있고 앞에 자기 노래한대. 근데 이 사람이 나이는 43인데 근데 왜 이렇게 애 같아? 애기 같아, 애기 같아. 귀엽다. 애기 같다 그래. 맞아요?
네.
얘 잘 나간대.
잘 나가요.
응. 우리 할머니 얘 잘 나간대. 얼굴이 되게 예쁘장하게 생겼나 보다.
네.
여기 예쁘장하게 생겼대, 얼굴이. 맞아요?
네.
그래서 뭐 물어보고 싶은데?
이분 지금 잘 되잖아요.
저는 몰라요, 누군지. 아무튼 잘 나간대.
아, 앞으로도 계속 잘 될까요?
응. 걱정하지 말래. 앞으로도 잘 된대. 응. 방 뭐라고요? 영탁.
박영탁이에요.
아. 가물 세다니까.
이분은
아.
어머님이 무당일을 하고 계세요.
가물, 신가물. 무당. 그럼요.
네.
맞아요. 응, 나오더라고, 아까. <coughs> 그렇다고 이 사람이 모자가 그건 없어요.
이분
응. 잘 나가.
계속 계속 잘 나갈까요?
응. 응. 똑똑해. 자수성가. 근데 아까 말하려고 해서 이 사람 자수성가 할 사람이에요. 자수성가. 맞아. 이 집에는 신에서 도와준다.
저 아무래도 어머님께서 무당일을 하시니까.
응. 응. 그동안은 힘들었지만 신에서 도와준댄다. 더 뭔 말이 필요하나. 할 말이 없다. 신에서 도와준대. 응. 또요? 뭐 있어요? 없죠? 없다니까. 신에서 도와준다니까? 금전 신에서 금전 이제 안 떨어뜨려.
음,
신에서 금전 안 떨어뜨린대요. 이제 고생할 만큼 다 했다 그래. 응. 자기가 본인 이 자리에 올라오기까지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신에서 그만큼 이쁘게 봐주신 거래. 그래서 이제 도와주는 거래요. 본인 힘으로 온 것도 있겠지만 신의 힘에도 온 것도 있대요. 조상에서 신에서 도와줬대요. 신에서 도와줬잖아. 금전 안 떨어뜨려줘요. 응. 됐죠? 응.